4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베드로가 요한으로 더불어 주목하여 가로되 우리를 보라 하니, 베드로가 그냥 앉은뱅이 이르기를 내게 금과 은과 금은 없지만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라. 그렇게 말하지 않고 베드로에게 뭘 했어요? 베드로가 앉은뱅이 뭘 했나요? 나를 바라보라. 그렇게 말했습니다. 이것이 뭐냐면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입니다. 여러분, 사랑해 보지 않지만 사랑할수록 얼굴을 맞대고 보고 싶습니까? 안 보고 싶습니까? 답을 해보시라고. 사이가 나쁠수록 얼굴을 보고 싶습니까? 안 보고 싶습니까? 두 부부가 사랑하면 서로 얼굴 보고 밥 먹고, 정이 없으면 따로따로 밥 먹고, 더 얼굴 보고 싫으면 따로따로 자고, 더 보기 싫으면 집 밖에 나가잖아요. 신혼 때는 서로 사랑스러우니까 얼굴 보느라 밥을 못 먹어. 중년 넘어가면 얼굴도 안 보고 밥만 처먹어 열심히. 이게 얼굴을 본다는 건 사랑한다는 뜻이에요. 나를 바라보란 말은 내가 하나님 마음으로 너를 사랑하노라. 그러니 너도 나를 봐달라 그 말입니다. 민수기 6장 24절 이하에 하나님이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의 복을 주고 너를 지키시고 내가 얼굴 향하여 너에게 은혜 주시고 얼굴 향하여 드사 너희에게 은혜 평강을 주시노라. 이게 하나님 세 가지 복인데요. 내가 너의 복을 주어 너를 지키며, 복은 하나님입니다. 하나님 주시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얼굴 향하여 드사 하나님 너와 사랑의 관계를 갖고 그 향하여 비추사 하나님과의 사랑의 관계를 말합니다. 사랑한다는 마음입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이 나 좀 봐 그런 말을 할 수 절대 없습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look at me, 나를 좀 보시오 그런 것처럼 우리가 세상을 섬기려면 하나님 마음으로 다가가야 됩니다. 하나님을 버리고 떠나왔던 죄인 인간을 향해서 그 아들 독생자를 죽이셨던 그 하나님의 마음, 원수과의 사랑하는 마음, 그 마음이 오신 세상을 절대로 섬기지 못해요. 적어도 중앙연합감 2부에 오신 분들에게 나는 지금도 우리 교회에 꼴보기 사람이 있어. 그러면 그 사람은 절대 세상 못 섬깁니다. 교회 안에서도 보기 싫은 사람이 있는데 이문회 때 의견 좀 다르다고, 어쩌다가 인사 좀 안 받았다고, 그거 가지고 막 삐치고 틀어주고, 어쩌다가 자기한테 반말했다고 막 화내고, 그걸 가지고 뭐 그 교회를 옮겨볼까 말까, 이런 분이 어떻게 세상을 섬겨. 내 안에 하나님 마음이 있을 때, 원수를 향해서 아들을 주셨던 하나님 마음이 있을 때 우리는 저 세상 속, 험한 세상 속에 짐승 같은 세상 그들을 품고 그들을 이렇게 세우고 그들에게 내 삶 일부를 주고 그들에게 예수의 생명을 전할 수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 안에 하나님의 마음이 있으세요. 여러분 겉사람 분노하고 증오하고 미워하는 그 분노하는 여러분 겉사람의 유혹에 넘어가지 마시고 여러분 속에 계시는 하나님 마음을 들어 끄집어내서 사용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세상을 섬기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이 승리하는 삶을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7절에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밑 곧 힘을 얻고 그랬습니다. 이 곧이라는 단어가 중요합니다. 하나님은요, 천천히 나가서 기도받고 돌아갔는데 그날 밤 일어날 수도 있어요. 그런데 곧이란 말은 한 교회를 세우면서 하나님께 분명히 계획하는 거예요. 당장 이렇게 세운 거예요. 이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전능성을 말합니다. 오늘 이 시간 예배드리니까 여러분 모든 질병이 곧 나아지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전능한 능력 하나님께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베드로가 그걸 믿었어요. 믿으니까 확 잡아 일으켰죠. 못 믿으면 그냥 기도했을 거예요. 응답이 안 되면 하나님 뜻이 아닌가 봅니다. 그러면 될 텐데 확 잡아 일으켰다는 말은 하나님의 전능한 능력을 믿는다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을 세상에 전하고 세상을 섬기려면, 우리가 예수 하나님의 능력으로 안전을 이렇게 세우는, 세상을 이렇게 세우는 사람이 되려면, 그리고 어떤 상황 속에 하나님의 영광과 찬양을 돌리는 그런 존재가 되려면 우리는 하나님의 전능함을 믿으셔야 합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십니다. 못하실 리 없습니다. 그분이 우리 아버지십니다. 그분이 여러분을 더 사랑하십니다. 그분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 도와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의 성대 영광 받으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분이 하실 것입니다. 그럼 그분을 믿으십시오. 시편 56편에 다윗이 블레셋 사람이 잡히며 들렸던 가장 중요한 노래, 내가 여호와를 의지하려니 내가 두려워하지 않겠나이다. 내가 여호와를 의지하였사오니 두려워하지 않겠나이다. 이 믿음이, 이 감동 믿음이 세상을 섬기는 능력이 되는 것이고, 그것이 세상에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 놀라운 도구가 되는 것입니다. 모세가 하나님 능력을 못 믿었다면 어떻게 홍해를 향해서 홍해야 갈라져라고 기도했겠습니까? 그냥 가만히 가만히 기도하지. 갈라지면 조금 안 갈리면 가만히 있고, 손 들었다가 이 홍해 안 갈라지면 이게 얼마나 쪽팔리겠습니까? 네? 여호수아가 전쟁터에 막에 나가니까 태양아 기브온에 머물러라. 달아 너도 아얄론 골짜기에 그리할지어다. 어떻게 이런 기도가 나오냐고요. 조용히 속으로 기도하지. 안 나오면 뭐라 그래요? 안 나오면 뭐라 그래요? 안 나오면 말고 그래요? 이건 담대한 믿음이에요. 우리의 문제는 어려움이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 문제는 하나님을 온전하게 믿지 못하는 게 문제입니다. 하나님을 믿으십시오. 온전하게 믿으십시오. 그분이 향하시면 우리는 태평양 건너뛸 수 있습니다. 이 믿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 믿음으로 세상을 섬기고, 이 믿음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입니다. 성경 보시길 바랍니다. 6절 깎고 읽겠습니다. 베드로 가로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걸으라 하고 기도했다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으로 살아가도록 노력하는 것 첫 번째가 하나님 내 안에 있는 하나님의 마음이 내 겉사람 마음을 다스리고, 이 하나님 마음으로 내 남편을, 이 하나님 마음으로 내 아내를, 이 하나님 마음으로 원수 같은 세상 사람을 품도록 도와주, 기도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내 안에 주신 하나님 능력이 내 삶 밖으로 나가려면 기도라는 물꼬를 터야 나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잘 보세요. 기도했더니 그냥 일어나라고 걸으라고 했는데 이 사람은 걸은 게 아니라 뛰기까지 했고 성전까지 들어가고 들어가 하나님을 찬미까지 했습니다. 베드로는 그걸 기도해 본 적이 없습니다. 그냥 일어나 걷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기도했더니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우리 이걸 통해서 다음 같은 분명한 사실 하나를 확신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기도하면 반드시 응답하십니다. 이럴 때는 떨리는 마음을 아멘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기도하면 반드시 응답하신다. 그냥 응답하는 게 아니라 최고의 것을 응답해 주신다고요. 최고의 것을 응답해 줄 뿐만 아니라 기도하지 않는 것까지도 주신다고요. 베드로는 이 사람이 그렇게 되리라 생각해 본 적이 없어. 꿈도 꾸고 그냥 일어나 걷기만 하면 되겠어. 걷는 게 아니에요. 뛰기까지. 뛰는 게 아니에요. 성전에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찬미하는 놀라운 하나님의 전도의 일꾼이 되어버린 거예요. 여러분, 우리 문제는 다시 말씀드립니다. 문제가 문제가 아닙니다. 문제 가운데 낭망하고 넘어지고 쓰러지는 게 문제입니다. 어떤 문제가 와도 기도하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시편 한 기자는 말합니다. 시편 32편 6절에 뭐라고 말하죠? 무릇 경건한 자는 여호와를 만날 기회를 타서 주께 기도할지라 홍수가 범람할지라도 저에게 미치지 못하리라. 내가 입을 넓게 벌라 내가 채우리라. 하나님 우리를 기도 자리에 초청해 주시는 것이. 왜냐하면 우리가 기도를 통해 하나님 마음이 세상에 전달되는 것이고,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능력이 나타나는 것이고, 기도를 통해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 영광 돌리는 삶이 되는 걸 하나님이 아시기 때문에 우리 기도 자리로 나오라고 부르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처음 살아보는 일주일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한번 살아봤다면 잘 수 있는데 지금 처음 사는 하루를 삽니다. 우리가 2009년 9월 6일을 처음 살아보는 거예요. 2007년은 처음 살 것입니다. 여러분 걱정하지 마십시오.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제 안에 하나님 마음을 주셨는데 그 마음 가지고 일주일 동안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무슨 일을 당할지 모르지만 그때마다 하나님 마음으로 살아가게 하소서. 하나님 제 안에 능력을 주셨는데 능조하는 제가 못할 리 없음을 믿습니다. 하나님 기도하는 제 삶부터 하나님 능력이 나타나게 하소서. 하나님 지금까지 제 이름, 내 명예, 내 유익, 내 쾌락조차 살았는데 이번 한 주간 절대 하나님 영광을 받으소서. 그렇게 기도하십시오. 그것보다 무엇보다도 하나님 제가 기도하는 사람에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기도하시고 승리하시고 돌아오시는 한 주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 감사합니다. 세상을 섬기는 능력을 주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저희들을 도와주시옵소서. 이를 위해 기도하는 자가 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마음을 품는 자가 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전능한 능력을 온전히 의지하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우리 가운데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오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